오, 남산타워. 자, 오늘은
남산타워 조심조심. 차차차차 비용 비용.
오늘 어디 왔어요?
오늘 해방촌이요.
해방촌 데이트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슬슬 올라가면서 예쁜 카페도 보고,
구경을 할게요. 네.
일단 먼저 카페 먼저?
어, 카페를 먼저 갑시다.
카페 먼저 갔다가
응. 갔다가
갔다가
밥을 먹으러 갈 거예요.
다음 아직 미정.
아직 미정.
아무 카페도 어디 갈지 미정.
미정.
미정이.
미정. 여기도 사람. 자, 등산을 한번 해봅시다.
등산 이제 아주 험난한 등산길이지만
올라가면 예쁜 게 있을 거야.
올라가면 예쁜 게 있대요, 이 사람이. 한번 믿고 올라가 볼게.
네.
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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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이. 근데 올라가는 이런 곳곳에도 맞지 좀 느낌 있는 데가, 카페들도 예쁜 데가 있고.
안녕.
안녕. 근데 우리 언제 도착해?
오, 오 분 뒤.
오 분 뒤?
출발.
예. 너무 높은 거 아니야? 언덕이. 가자.
맞아, 높긴 해. 등산.
등산 시작. 예쁩니다.
여기에요.
근데 우리가 들어갈 곳은 바로 여기.
위에 봐봐. 메뉴.
여기? 오, 루프탑도 있고, 뭐 더 로얄 뭐?
루프탑. 더 로얄 푸드 앤 드링크.
드링크, 브런치도 있고, 샌드위치.
오빠 근데 일 인 일 식사래. 너무 많은데?
인식 싸면 다른 데 체크?
그럴까?
한번 물어볼까?
오늘 일 인 일 식사 너무 많은데?
응. 또 다른 카페를 찾아서 왔습니다.
네.
여기 이름 뭐라고?
해방촌 아름이.
아래문?
아름이.
아름이? 아, 해방촌 아름이 이거 흰 색깔.
응. 여기는 내가 봤을 때 그게 없었던 것 같아. 아예 그 음식이 많이 없었던 것 같아.
응, 그래? 사람은 없지만.
똑같은.
근데 왜 사람들 여기를 안 올까?
조금 낮아서 그렇지 않을까?
음, 근데 다 보이잖아, 똑같이.
그치, 그건 맞지.
얘는 하늘 유자에이드,
다, 어, 아니야. 노, 노을유자에이드.
노을 유자, 아, 노을 유자에이드.
단짠 크림 라떼. 아, 근데 이게 햇빛이 직방이다.
차 다 타겠는데?
그니까.
이 빨대 같아요.
하트. 아, 근데 좋긴 하다, 그치?
음, 완전.
오,
오,
천막 큰 게 있으면 좋겠어.
음. 저거 먹어요.
좋아, 좋아.
유다이드.
응.
맛있는데?
응. 맛있어, 맛있어.
응.
우리 신흥시장 구경하러 왔어요.
네.
신흥시장이 뭐 있을까?
어, 근데 카페도 많고 뭐가 엄청 많다고 했었어.
아, 그래?
어.
여기 조금 다른 느낌의, 맞지?
어, 약간 좀, 어, 뭐라 해야 되지?
느낌이 엄청, 맞지?
이거 완전 달라.
어. 이런 골목도 있고, 맞지?
오, 예쁘다. 어.
애초에 일로 올걸.
그니까.
여러분들 여기 오세요. 여기 신흥시장.
어.
음.
운동선.
어.
오! 여기서 밥 먹어.
우리의 선택은 시즈널 테이블.
이름 시즌 테이블이야?
어.
아, 그래?
와인이랑 이제 좀 맛있는 걸 먹으러 왔습니다. <laughs> 우리는 우동 샐러드 맞죠?
응.
그 다음에 흑돼지구이 채소 무침, 그 다음에 화이트 와인 두 잔, 요렇게 흑돼지 채소, 우동 샐러드, 화이트 와인, 리밍이.
우동이야.
난 새우.
나 새우 알러지가 머리인 것 같아. 머리에 알러지가 있는 것 같아.
아니, 흑돼지가 엄청 맞지? 쫄깃쫄깃.
근데 여기 해방촌은 약간 좀 뭔가 딱 음식. 그러니까 카페도 카페랑 음식 나눠지는 것 같고 이런 가게도 줄을 무조건 필수고 다 이런 것 같아. 해방촌은.
해방촌은 좀 술을 무조건 시켜야 되는 집이 많고 식사를 무조건 시켜야 되는 집이 많은 것 같아.
맞아. 카페도 그렇고.
다 먹었다잉.
다 먹었는데 너무 추워서 오빠가 카페 찾았어.
핫팩을 사셨어. 핫팩 선물.
아, 오빠 너무 추워. 진짜 너무 추워. 너무 춥대 이거지.
일단은 바로 퇴근을 할지
어디를 갈지 고민 중입니다.
고민 중인데 지금 이유림 씨가 집 가서 지금 넷플릭스를 보자고 자꾸 꼬셔가지고 어떻게 할지 모르겠어요. 포토이즘 오랜만에 사진 찍으러 왔어요.
맞아, 진짜 오랜만이야.
어, 완전 오랜만. 무엇을 고를까요?
일단
일단
아, 근데 이거 오빠 나, 나, 날 너무 구겼어.
왜?
이거는 꼭 넣어야 돼.
음.
이거.
짜잔. 짜잔. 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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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비. 안녕. 이제 꽃게다 꽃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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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게. 안녕. 빠이빠이.